사랑스러운 댕댕이들의 건강과 행복을 책임지는 7가지 음식. 1. 닭고기. 닭고기는 댕댕이들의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닭가슴살은 지방 함량이 적어 댕댕이들의 건강한 다이어트에도 도움을 준답니다. 2. 고구마. 고구마는 댕댕이들의 변비 예방에 특효약입니다. 섬유질이 풍부해서 소화도 잘 되고 댕댕이들이 똥꼬발랄하게 뛰어놀 수 있는 에너지를 줍니다. 3. 당근. 당근은 댕댕이들의 눈 건강을 책임지는 비타민 어가 풍부합니다. 시력 보호는 물론 댕댕이들의 털을 윤기나게 해주는 효과까지 댕댕이들이 세상을 더욱 밝게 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4. 호박. 호박은 댕댕이들의 면역력을 높여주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맛있는 호박은 댕댕이들을 질병으로부터 보호하고 댕댕이들이 더욱 건강하게 뛰어놀 수 있도록 돕습니다. 5. 사과. 사과는 댕댕이들의 치아 건강을 지켜주는 천연 간식입니다. 아삭아삭 씹는 재미는 물론 치석 제거에도 효과적이랍니다. 6. 블루베리. 블루베리는 댕댕이들의 항산화 능력을 높여주는 슈퍼푸드입니다. 노화 방지, 면역력 강화 등 댕댕이들의 건강을 위한 모든 것을 갖추고 있습니다. 7. 북어. 북어는 댕댕이들의 피부 건강에 좋은 콜라겐을 듬뿍 담고 있습니다. 댕댕이들의 털을 윤기 있게 만들어주고 피부 트러블도 예방해줍니다.